권력과 자본 그리고 철거민. 아, 지난 오월 십이일 대책 없는 강제 철거가 서울 강남구 대치동에서 자행되었습니다. 전철협 엄익수 공동대표는 서울시 공무원들의 비리 등을 제보하였다가 피해를 보고 있습니다. 더 이상 국민을 희생하면서 추진되는 개발 방식이 변화되어야 합니다. 개발지역 및 토지 수용 주민들이 일방적으로 피해를 보는 현재 개발 방식을 고발하면서 대안을 찾으려는 열 번째 희망 인터넷 방송을 시작합니다. 토건 세력과 토건 마피아가 득세하며 철거민을 나락으로 빠뜨리는 토건 자본주의를 청산하기 위해 오늘 희망 인터넷 방송은 권력과 자본 그리고 철거민이라는 주제의 방송을 시작합니다. 개발은 어느 시대에나 필요합니다. 그러나 개발하면서 재산권과 생존권이 유린되는 국민들인 철거민과 도시 빈민들은 과거 군사 정권 시절부터 개발의 장애물로 치부되어 이중 삼중의 고통을 받아온 대표적인 사회적 약자들입니다. 개발의 피해자인 도시 빈민들은 정부와 지자체가 법으로 최소 주거권을 보장하고 최저 생계 대책을 수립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도시 빈민운동은 사회 구조적인 계층으로 계급운동을 통해 도시 빈민의 인간다운 삶을 보장하는 운동이라고 생각합니다. 또 다른 개발의 피해자인 철거민은 개발 과정에서 재산권이 침해되고 사회적 가치와 생존권이 침해되는 계층입니다. 철거민은 지역과 사업 구분 및 계층이 다릅니다. 이와 같은 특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철거민은 개발의 피해자로서 스스로 뭉쳐서 지역 특성에 맞는 정책 대안을 요구하여 대책을 수립할 수밖에 없는 특수성을 갖고 있습니다. 개발하면 발생되는 철거민이 모두가 도시 빈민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대단히 잘못된 생각입니다. 개발지역에 사는 도시 빈민들은 개발로 이주를 할 수 없는 것은 당연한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도시 빈민뿐만 아니라 이천이십 년 현재 우리나라는 가옥주, 공장주, 상가세입자 등 모두가 철거민이 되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결국 오갈 데 없는 도시 빈민만 철거민이 되는 것이 아니라 개발지역에 사는 모든 계층이 철거민이 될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되고 만 것입니다. 이것은 토지를 특정 세력들이 독점하고 공익을 앞세워 사유재산을 인정하지 않는 것에 기인한 것으로서 육십 년, 칠십 년대 박정희 정부에서 경제개발을 도모한다며 국민의 재산권 보호보다는 개발 효율에 초점을 맞춘 보상체계를 법으로 특정하여 개발 사업을 지원하여 신속하게 개발이 추진되도록 사업자 위주의 수용, 보상 제도를 법으로 뒷받침하기 시작하면서 발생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에 올바른 개발을 위하고 개발지역 주민의 재산과 생존권을 침해하지 않으려면 아래와 같은 역사적 고찰을 성찰하고 현재 처해 있는 현실을 생각하면서 대안을 찾고자 합니다. 첫째, 개발법은 독재 권력의 산물입니다. 도시계획의 전문가이신 손종목 전 서울시립대 교수는 서울 도시계획 역사를 기록한 자신의 책 서울 도시계획 이야기에서 나는 늦어도 이천이십 년 정도가 되면 이 법률의 무분별한 적용이 얼마나 가공할 결과를 초래했는지를 모든 위정자들이 깨닫고 깊이 깊이 후회할 날이 올 것임을 확신한다고 말하였습니다. 그는 이어 대한민국 정부 수립 이후 지금까지 약 육천 개의 법률이 제정되었지만 그 숱하게 많은 법률들 중에 이번만한 위력을 가진 법률이 과연 몇 개나 있었을까라며 이 법에 가공할 위력을 지적했습니다. 손종목 교수가 말한 법은 택지개발촉진법입니다. 그는 득보다 실이 훨씬 큰 택조법은 처음부터 만들지 말아야 한다고 했습니다. 편리하고도 강한 이 법률의 힘을 빌려 나라 곳곳의 자연을 무참히 파괴하고 있다는 점이 라며 사유재산권 보호라는 개념과는 거리가 먼 대량 토지의 약탈적 철거 방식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이 같은 택조법은 분당, 일상개발에서 유감없이 위력을 발휘하였습니다. 노태우 정부의 이백만 호 주택 건설을 위해 천구백팔십구 년 박승 건설부 장관은 신도시 개발 계획을 사월 이십일 청와대에 보고하고 사월 이십칠일 청와대에서는 노태우 대통령, 이한동 내무장관, 고건 서울시장 등 관계장관 회의에서 신도시 계획의 전모가 발표되었습니다.
오월 이십구일 국회 본회의를 통과하고 유월 십오일 건설계획의 집행기구로서 신도시 기획실을 발족하였습니다. 십일월 이십구일 분당 모델하우스가 개관되었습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일기 신도시 발표 당시 분당에서만 오백사십만 평 십만 오천 가구와 일산 사백육십만 평 칠만 오천 가구의 집을 주민들과 상의도 없이 개발한다고 전격 발표하고 발표 후 불과 육 개월도 되지 않아 토지 수용 및 주민들을 강제 이주시켰던 것입니다. 주민들이 가졌던 모든 가치를 인정하지 않고 사업 시행자 위주와 보상 관련법으로 이주를 강요한 것입니다. 이것은 군사 정권에서 만든 개발법에 의해 정국토가 개발의 소용돌이 속에서 부동산 투기의 산물로 전락되고 권력과 자본의 헤게모니를 장악한 사람들이 부를 축적하는 수단으로 삼고 있기 때문입니다. 현재 우리나라는 매년 약 이천오백여 곳이 개발되면서 개발지역 주민들은 개발이 공익이라는 개발 관련법에 의해 재산권 침해와 주거권 등 개인의 희생을 강요받고 있습니다. 국민의 한 사람으로, 한 사람이라도 공익이라는 이유로 재산권과 생존권 침해를 강요받는다면 이는 잘못된 일입니다. 아, 둘째, 개발 지상주의는 국민 생존과 민주주의의 위기입니다. 개발을 권력과 자본이 독점하면서 이들에게 힘이 집중되었고 그 힘은 남용되고 있습니다. 부동산 투기를 권력이 경제회생을 빌미로 부추기고 토지와 주택 가격의 상승을 주도하면서 이에 피해를 입는 사람들이 사회적 약자들임에도 이들의 목소리는 외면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개발을 주도하는 세력들이 정치 권력을 장악하고 개발의 당위성만 강조될 때 인간의 존엄성과 가치는 훼손될 수밖에 없으며 물질 만능주의의 폐해는 인간성 상실로 범죄가 늘어나고 흉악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민주주의는, 민주주의는 심각한 위협을 받아 위태로워지는 것입니다. 독재 권력이 종식되지 않고 정치적 민주화를 생각할 수 없듯이 개발 독점을 장악한 권력과 자본이 부동산 투기 세력이 된다면 이를 규제하지 않고서는 국민 생존과 민주화를 말할 수 없습니다. 국민 생존과 민주화를 위해 반드시 부동산 투기는 없어야 합니다. 그리고 권력은 자본의 속성을 적절하게 통제하도록 법과 제도를 만들어 나가야 합니다. 전두환 노태우 정부에서 주택난 해소를 위해 대규모 택지 개발이 이루어졌지만 실질적으로는 엄청나게 토지 주택 가격만 상승시키고 말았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삶의 터전에서 강제로 쫓겨나는 무수히 많은 철거민들이 하나로 뭉치고 스스로의 힘으로 피눈물을 가슴에 묻고 헌법에 보장된 저항권을 바탕으로 집회와 시위를 통한 자구 노력으로 대책을 수립해 왔습니다. 천구백팔십삼 년 목동지구를 시작으로 사당동, 상계동, 오금동, 암사동 등에서 택지개발 사업이 벌어졌습니다. 철거가 시작되자 세입자들과 무허가 건물에 살던 주민들은 말 그대로 결사항쟁을 했습니다. 전투경찰을 앞세워 최루가스를 터뜨리며 강제 철거에 나서면 주민들은 돌멩이를 던지며 저항하였고, 저항하였고 아수라장이 철거 지역마다 벌어졌습니다. 천구백팔십구 년에는 일산 등 신도시 개발지역 농민 다섯 명이 강제, 토지 강제 수용을 비관해 잇따라 농약을 마시고 자살하는 사건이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주민들은 처절한 싸움으로 대책을 수립하였으나 결국 삶의 터전에서 쫓겨나게 되었으며 지속적으로 발생되는 문제에 대해 해결책을 찾고자 부단한 노력을 하였습니다. 그런 결과의 산물이 이 같은 암울한 시기에 위로운 사람들이 뭉쳐 천구백구십삼 년에 전국철거민협의회 중앙회를 창립하게 되었습니다. 전두환 군사정권에서 만든 대표적인 개발악법인 택촉법이 무엇이기에 도시계획 전문가인 손 전 교수가 이토록 우려한 것인지 부동산연구원 박성규 연구위원은 이전까지 택지 조성 사업은 부지를 반듯하게 정리한 후 땅 주인에게 되돌려주는 일종의 환지 방식이었지만 택촉법 제정 이후 정부가 땅을 강제로 수용해 민간기업에 나눠주는 사이비 공영개발 방식이 자리를 잡게 됐다며 그 결과 막대한 개발 이익을 땅 주인은 배제된 채 사업 시행처와 택지를 분양받는 민간 기업이 가져가는 구조가 됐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토지주 가옥주가 이런 상태이니 개발 지역의 상인, 농민, 세입자들의 실상은 더욱 어렵습니다. 택촉법은 토지를 일괄 수용하여 택지로 개발됩니다. 그곳에 사는 주민의 의사는 철저히 무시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택지개발 사업 실시 계획 승인을 받으면 도시계획법을 비롯한 열아홉 개 법률이 규정한 결정, 인가, 허가, 협의, 면허 등 모두 삼십이 개에 달하는 처분을 받은 것으로 간주되고 있습니다. 사유재산권 보호나 필수적인 녹지의 보존 등 도시개발의 중요한 원칙과 절차들을 일거에 무시하는 것입니다. 가히 택조법은 법 위의 법이라고 손종목 교수는 주장하고 있습니다. 택조법을 필두로 이후 백여 개에 달하는 수용법이 제정돼 대부분 택조법의 일괄 이제 조항을 그대로 따랐습니다. 아, 셋째, 토지와 주택은 삶의 보금자리가 되어야 합니다. 정부 혹은 지방정부의 개발은 주민들의 고통과 자연 파괴의 결과 이외에 사업 시행자와 민간 건설업체들은 큰 돈을 벌게 하였습니다. 엘에이치 등 사업 시행자들은 땅 장사, 집 장사로 천문학적 액수의 돈을 벌었습니다. 일례로 엘에이치의 경우 천구백팔십일 년 자산 총액이 천삼백이십억 원이었습니다. 택조법 시행 이후 자산 총액은 천정모르게 늘어나 천구백팔십오 년 일조 천백오십억 원, 천구백구십 년 사조 사천칠백억 원에 달했습니다. 주택공사 통합 이후 이천십 년 백사십칠조 원에서 이천십오 년 유월에는 백칠십조에 달했습니다. 이천십오 년까지 삼십사 년간 무려 천이백팔십팔 배나 커진 것입니다. 민간 건설업체도 막대한 이득을 챙겼습니다. 경제정의 실천시민연합은 택조법에 의한 정부의 공공택지 공급 정책에 대해 서민의 돈을 빼앗아 공기업과 기업에겐 고수익 특혜를 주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공시지가로 주민들의 토지를 수용한 후 용도 변경을 통해 택지로 만든 뒤 민간 건설업체의 추첨을 통해 분양했습니다. 건설업체는 이곳에 시세대로 아파트를 분양해 막대한 이득을 챙긴 것입니다. 경실련은 이천사 년 용인 동백, 용인 죽전, 파주 교하, 남양, 남양주 호평 등 사 개 공공택지개발 지구에서 발생한 총 개발 이익은 삼조 삼천칠백십사억 원이라고 분석했습니다. 경실련은 토지공사가 토지 조성 과정을 통해 오천이백십칠억 원을 주택공사와 민간 건설업체가 택지를 구입해 아파트를 분양하는 과정에서 이조 팔천사백구십칠억 원의 개발 이익을 챙긴 것으로 추정된다며 이는 그대로 입주자와 국민들에게 전가됐다고 주장했습니다.
이같이 토지와 주택 사업을 이용하여 정부와 엘에이치, 서울시의 에스에이치, 지자체의 도시개발공사, 지역의 민간 재개발조합, 건설회사 등 건설 세력들은 막대한 이윤을 만들어내면서도 철거민을 양산하고 있습니다. 현재의 개발 방식은 국민들의 생존과 생활에 깊숙한 악영향을 미치고 있어 이를 시정하지 않으면 국민 대통합은 이루어지지 않을 것이며 사회 갈등은 증폭될 것입니다. 전국 철거민협의회는 도시 빈민의 주거 생존권과 철거민들의 재산권과 생존권 그리고 주거권을 위한 활동과 토지와 주택이 부동산 투기의 대상이 아니라 삶의 보금자리가 되어야 한다는 시민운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권력과 자본이 중심이 되어 자신들의 이익에만 편중된 개발이 아니라 인간과 자연의 가치가 존중되는 사회를 만들기 위한 전철협의 활동이 성과를 내기 위해 이를 우리 사회에 제대로 알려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오늘 열 번째 희망 인터넷 방송 권력과 자본 그리고 철거민이라는 주제의 방송을 마칩니다. 아무쪼록 대치삼 철거민들의 이주대책과 생계대책이 수립되고 어믹스 공동대표의 억울한 피해가 회복되기를 바라면서 철거민 발생 없는 나라를 만들기 위한 희망 인터넷 방송이 널리 알려지도록 많은 구독을 바랍니다. 감사합니다.